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제 어떤 걸 해볼 것이냐. 챌린저스 서버가 영상 찍는 날짜 기준으로는 이제 열흘이 안 남았는데 아마 이번 주에 하는 수로랑 flag가 마지막이 되겠죠. 점수가 56,250점이에요. 이제 받을 수 있는 건 다 받았고, 예전에 그 와르르 맨션에서 이제 이 집으로 이사 온다고 일주일, 이주일 정도를 제대로 못했어요, 게임을. 그때 <laughs> 비어있는데 막상 패스로 이제 구매를 하려니까 너무 아깝더라고. 이 3,000원에 명큐를 구매하는 느낌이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억지로 점수 따려고 매포를 쓸 필요가 있나. 그리고 여기 보상 중에 궁성비 있잖아요. 제가 방송 안 하는 날 최대한 지금 다 사용을 하고 있거든요. 제가 넘어가기로 한 서버가 크로아 서버여가지고 캐릭터를 만들어 놨습니다. 231레벨이 된 애는 아마 옛날에 챔피언 버닝 했을 때 경험치를 추가적으로 이제 받은 캐릭터일 거고, 130이 된 거는 챌린저스 서버에서 메가 버닝으로 키우고 리프로 넘긴 애들이에요. 그리고 1레벨에서 200레벨은 궁성비를 먹였고, 궁성비 먹이려면 스토리 밀어야 되나요? 그죠? 이게 좀 열받는 게 뭐냐면은 모험가 같은 경우에는 이미 스토리를 한번 보면 스킵하고 바로 10레벨로 나가져요. 전직도 쉽고. 근데 이 문제가 뭐냐면은 일리움, 카데나, 아크. 아니 게임하려고 하면 뭐 30분, 40분, 1시간 걸려 진짜. 그래서 제가 그 아크까지는 어떻게 만들어놨는데 일리움이랑 카데나를 해야 되거든요. 도저히 못하겠더라고. 그래서 일단은 안 하고 있습니다. 좀 보시면은 비교적으로 스토리가 많이 없는 캐릭터들, 전직이 빠른 놈들 위주로 키우다 보니까 카데나랑 일리움이 아직까지는 없습니다. 이게 본섭 넘어오기 전까지, 본섭에 리프하기 전까지는 무조건 키워야 되겠죠. 자, 유니온도 일단 베테랑 유니온이고요. 3151입니다. 원래 계정에서는 그래도 1만이 넘어가는데 3000으로 하려니까 아, 죽을 맛입니다 정말. 애들이 <laughs> 뭔가 스킬을 쓰긴 하는데 다들 기본 무기만 들고 공격하다 보니까 베라 서버 계정이랑은 다르게 이거 용도 안 잡힙니다. 이렇게 제가 이게 팔라딘인데 여기다가 저 그랜드 크로스 받고 맨날 그러거든요. 한 5분 잡아야 돼요. 이렇게 5분 정도 하다 보면은 잡히더라고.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간단한 거는 말씀을 드렸고, 캡틴 자체 계정을 시작했을 때 400억만 쓰고 시작을 했거든요. 자석펫 뽑고 이제 나머지 아이템 직작하면서 이렇게 생활을 했는데, 챌린저스 서버에서 이제 나갈 때 캡틴은 과연 아이템 값어치가 어느 정도 되는지 그걸 좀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캡틴 스펙 한번 보여드릴게요. 헥사 환산으로 봤을 때는 좀 떨어져가지고 41,200 정도? 41,000이면은 노멀 세렌이랑 이지 칼로스가 잡혀요. 노멀 세렌 한 14분, 이지 칼로스가 24분, 요 정도가 나오는 스펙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일단 저기서 좀 봐야 될 아이템들이 뭐냐. 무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가격을 매기기는 조금 애매하죠. 진짜 좋았던 게 뭐냐면은 계속 지원을 해줬기 때문에 불큐랑 명큐나 이거 좀 비교적으로 쉽게 뽑았던 것 같고, 그리고 additional 같은 경우에는 챌린저스 서버에서 스택을 다 털고 넘어와야 된대요. 그래서 무리하게 등급업을 해가지고 한 20%급 쓰고 있죠. 얘는 가격을 매기기가 조금 애매하니까 얘는 그냥 빼두는 걸로 하고, 팔코나인은 500에 06퍼. 기억하기로는 한 70억쯤에 샀던 것 같은데 그 당시에 이상하게 첼섭에 캡틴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셔가지고, 그리고 컨티 쓰는 직업이다 보니까 보보공이나 보방공 이런 거보다는 확실히 보공공이 좀 비싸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보면은 5월 2일날 나간 게 40에 99 63억. 제 생각에는 한 60억이 적당하지 않을까. 60억을 합시다 일단. 근데 제가 샀던 금액보다는 확실히 좀 떨어지긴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엠블렘은 첼섭에서 좀 기적이 일어났던 것 같은데 additional도 이벤트 화이큐로 제가 띄웠었고 등급업도 거의 돈을 안 썼고 000이 떠가지고 이렇게 0 5줄로 쓰고 있습니다. 근데 물론 이것도 금액이 들어가지는 않죠. 그리고 이제 도전자, 아, 이 도전자도 조금 애매하긴 하네. 제가 알기로 한 6월 19일인가 사라져가지고 루컨마는 제가 띄웠어요. 챌린저스 서버가 트왈마가 10억이 넘어갔어요. 그 당시에. 지금도 한 4억 5억 하거든요. 지금 일반 서버 같은 경우에는 200만 메소, 300만 메소 그거보다 훨씬 저렴할 때도 있는데 첼섭에서는 트왈마가 없으면 대부분 유저분들은 spec up을 못하는 상황이다 보니까 비교적으로 이 트왈마는 수요가 엄청 많고 루컨마는 본섭이랑 또 비슷해. 그래서 넘어가도 아, 루컨마는 손해를 많이 안 보겠다 해서 저는 트왈마를 스킵하고 그냥 바로 루컨마로 낀 겁니다. 저는 등급업 해가지고 33% 띄운 다음에 제가 장착을 한 아이템이고요. 120억? 이렇게 비싸다고? 가외 3개가 120억이라고? <laughs> 가외 3개랑 5개가 뭐 같은 가격은 아니겠지만 루컨마 일단 한 100억 정도로 둡시다. 루컨마. 그 다음이 마기단이죠. 아, 이거는 어떻게 됐냐면은 누가 첼섭에서 접나봐. 첼섭에서 접어가지고 경매장이 30몇 억에 던진 거예요, 저거를. 어떻게 보면 본섭의 노작값에 지금 17마기단을 팔고 있길래 이거는 무조건 사서 카르마 명큐라도 이렇게 돌리면 이득이겠다 해가지고 구매를 한 다음에 스타포스 눌렀는데 바로 터졌죠. 그래서 제가 저기에 들어간 금액이 한 60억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마기단 18성에다가 푸악공 들어가 있고 24% additional 두 줄. 자르면 가외 3개까지도 똑같은 게 지금 오늘 나갔네요. 65억. 데아시두스는 그냥 평범하죠. 그냥 강화를 했던 것 같습니다. 샤타포스였나 그때. 데아시두스 20성에다가 102급. 푸악공보단 좀 못하고 15%에 한 줄. 가격이 근데 엄청 떨어졌다. 20성 뭐 13억인데? 하긴 뭐 에스텔라가 저렴해가지고 챌린저스 서버야 초반에 에스텔라를 구할 수가 없으니까. 에스텔라도 계속 10억 유지하다가 최근에 다들 리프로 빠져나가니까 떨어지는 거지 한 10억은 유지했거든요. 여명 세트가 전체적으로. 여기서는 확실히 대화가 싸네. 요거는 금액을 한 이 정도로 둡시다. 한 13억? 볼클벨도 제가 스타포스로 띄운 거죠. 22성에다가 106급에 푸악 들어가 있고 21%에 한 줄. 왜 다 한 줄이냐 근데. 아, 이 정도로 보면 될 것 같네. 60억 정도? 400억보다 더 벌고 나가는 거 아니야 이거?
도미네이터 펜던트는 제가 직작을 했죠. 18성에다가 지금 120급, 120에 06 달려있고 메덱덱. 메덱덱이라는 옵션이 사실 잘 나가는 옵션은 아니어가지고 비슷한 매물은 요거 같거든요. 5월 11일날 나간 거 30억. 30억 정도로 둡시다. 그냥 거의 비슷한 금액으로. 그리고 메커. <laughs> 메커네이터 펜던트는 가격을 매기기가 조금 애매하죠. 이게 이유가 챌린저스 서버는 대부펜이 초반에 2, 30억 했어요. 그래가지고 대부펜을 먹으면은 내가 장착을 하는 것보다 차라리 그거를 팔고 헥사 강화로 하고 본섭에서 대부펜을 다시 맞추는 게 이득이라 굳이 안 갔습니다. 대부펜 사는 순간 손해거든요, 저거는. 가인링도 18성에다가 매덱덱이죠. 가인링이 아무래도 큐브 할 때 좀 드메 뽑기나 이런 거 1순위다 보니까 대부펜이랑 해가지고 비싸지가 않아요, 요즘에. 18성인데 여기가 17성이니까 같은 가격에 올려두면은 팔릴 것 같습니다. 가인링 한 20억 정도. 마이링 드드 덱입니다. 마이링 드드 덱이고요. 18성이네요. 근데 뭐 18성은 크게 중요하진 않을 것 같고 그냥 드드 덱이면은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나와 있는 매물 중에 최저가 요거로 그냥 보면 될 것 같아. 금액 한 80억으로 잡읍시다. 80억. 근데 많이 떨어지긴 했다. 저 첼섭 시작할 때만 해도 쌍드 아이템 막 120억이다 이런 얘기 했었는데 80억 90억은 좀 신기하긴 하네. 컨티는 일단 공짜 컨티 쓰고 있고 마도서도 제가 먹었습니다. 그리고 페어리아트 매지컬 작을 하고 있다가 지금 끊겨가지고 저 상황입니다. 그냥 이제 여기서 끝난 게 아닙니다. 드메템이 좀 더 있어가지고 요거 책정을 한번 해봅시다. 드메 얼장, 그리고 드메럭 불빈마, 드드덱 하프 90억 정도? 어제 오늘 나간 게 90억이네. 그건 드드덱 하프 90억. 드메 파이렛 마이스터 심볼이 58억. 드메 스탯이 한 50억은 하겠네. 드메 힘이 일단 50억이니까 한 50억 정도로 둡시다. 지금 캡틴 아이템 400억이 들어갔는데 내가 만약에 지금 아이템을 다 판다고 하면은 얘네를 다 더하면 되잖아요. 그냥 갖고 있는 것만 다 판다고 하면은 623억 정도가 나오네요. 그래서 혹시나 저처럼 뭐 챌린저스 서버를 좀 해가지고 길게 하고 싶다 이런 분들은 초반에 아획템이나 메획템 같은 거 야무지게 맞춘 다음에 좀 빡세게 달리면은 초반 아이템들이 비싸다 보니까 좀 이득을 볼 수 있지 않나. 메소가 일단 87억 있어. 이거 더 더해. 메소까지. 그러면 한 710억 정도가 나오네. 심볼에 쓴 메소가 23억에 84억. 조각이 제가 조각 강화를 좀 많이 하긴 했어요. 저 그래도 진짜 사냥 열심히 했거든요. 다른 분들에 비하면 많이 안 한 걸 수도 있겠지만 열심히 좀 사냥을 하고 레벨업도 많이 해가지고 어빌리티도 보면은 다 뽑아놨어요. 첼섭에서 크로아 서버로 넘어가게 되면 해야 될 게 또 있어요. 뭐냐면은 빈 부위를 맞춰야 되거든요. 얘네들 일단 유지를 해야 돼. 첫 번째로 필요한 게 컨티가 필요해요. 컨티.
컨티 여기가 조금 더 싸네. 크게 차이는 안 나는데 본섭 넘어와서 사도 늦지는 않겠네요. 6월 19일날 끝나는데 6월 20날에 다시 아이템 버닝으로 도전자 세트를 준다고 하면은 다시 캡틴으로 받을 거거든요. 그러면은 또 그냥 보스 잡아가지고 지금처럼 똑같이 만들면 되는 거잖아요. 이건 스펙도 같아질 거고. 근데 혹시나 패치가 되면서 한 번 받았던 캐릭터는 못 받는다 이런 문구가 추가될 수 있어가지고 그런 경우에는 제가 또 사야 되니까 미리 한번 가격을 봅시다. 미리. 만약에 이제 아이템이 다 사라지면 복구 비용 요거 얼마냐? 20에 17에 17에 15. 시드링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뭐 맞춰야 되는 아이템이긴 하지만 아이템은 솔직히 좀 비싼 것 같아요. 에테 12 3개, 아케인 12 4개 하면 싸게 먹힐 것 같다. 그쵸. 뭐 에테르넬이 요즘에 막 비싸진 않으니까 20억이면은 진짜 이벤트 같은 거 잘 활용하면은 요게 싸게 먹힐 수도 있겠다. 앱솔이 그래도 저자본 분들한테는 가성비가 참 좋은 아이템인데 이게 가격이 이렇게 비싸버리면 가성비가 아니잖아요. 저는 한 6, 7억 정도 생각하고 하는데 생각보다 많이 비싸가지고 아케인이나 에테나 좀 이런 좀 다른 쪽으로 보지 않을까. 앱솔은 부담돼서 못 사겠다 지금은. 다음 주에 마지막 주간 보스를 영상 한 번 더 찍겠지만 크로아 서버로 넘어가서도 노세 이칼까지 돌면은 한 15억 메소 정도 나오거든요. 그 15억 메소랑 중간중간에 사냥 틈틈이 해가지고 메소 더 쌓아서 혹시나 또 재밌는 컨텐츠나 이런 게 있다고 하면은 그때 다시 한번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넘어가기 전에 이거 멸망전 할까? 3,000원만 투자를 해서 불큐까지만 지르고 끝내자. 왜냐면 학점은 보약도 올라가고 전체적으로 다 이득이니까 나쁠 건 없잖아요? 혹시 모르잖아. 방무가 부족해서 고민하는 거 난 행복한 고민이라 생각해. 차라리 불큐로 등업 노리고, 불큐로 등업 노릴 곳이 없긴 해요. 어! 야, 이거 뭐야! 어! 야, 이거 뭐야! 이게 뭐야! 아, 내가 이거 캡틴 어떻게 접어. 여러분들, 저는 얘 못 접어요. 진짜로 이거 어떻게 접어. 위아래 공짜로 띄웠지. 이거 위도 공짜로 띄웠고 에디는 돈 조금 들어갔어, 등급업 할 때. 와, 이거 섀도우보다 훨씬 깔끔하네 옵션들이. 무슨 환산이 근데 좀 떨어졌죠? 아, 근데 방문은 채워나가면 그만이긴 해가지고. 이거 뭐야, 공마포 어디 하늘을 찌르는데 그냥? 네, 여러분들 캡틴 아웃하고 데벤저로 들어가겠습니다.